축복되고 행복한 하루가 되게 하시고 보혈의 강을 지나 우리에게 거룩한 마음과 생각, 우리의 말을 주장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어찌하면 살고를 생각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말씀과 성령 안에서 기도 안에서 늘 승리하기를 원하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시험 보는 친구들 하나님께서 좋은 결과가 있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임용고시라든지 또 윤다로 집사님 기술사 여러 시험 보는 분들에게 하나님의 좋은 결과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박영선 권사님 다리를 수술합니다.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 박은환도 좋은 쾌유가 있기를 원하고 아버지 이무순 집사님, 우리 재호 집사 하나님께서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여러 가지 허리와 무릎, 천식, 노환으로 고생하고 있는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치료의 광선을 발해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영적인 눈과 육적인 눈이 밝아져서 말씀을 보고 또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가 거룩한 산제물이 되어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며 아버지 하나님 이웃의 빛과 소금이 되어져 나아가기를 간절히 바라고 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해 주셔서 군에 있든지 외지에 있든지 병상에 있든지 함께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안선혜 집사님 다리도 이제는 완쾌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새벽과 수요를 잘 깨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며 아버지 하나님 모든 가정의 우환들을 주께서 담당하여 주시고 죄짐 맡은 우리 구주가 그 모든 것들을 담당하셔서 우리가 참 자유와 기쁨과 구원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교회의 기관과 부서를 축복하시고 하나님 바라고 원하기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예산위원회, 정책당회, 기관총회 그리고 돌아오는 주간은 우리 추수감사절로 하나님께 마음껏 영광을 돌리게 하시고 예수님을 높여드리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김태호 장로님 위원장님으로 또 음영부나 예배부 여러 부서들이 연합하여 예배를 준비하게 될 때 성령의 바람을 불어주셔서 우리 모두가 감사와 기쁨으로 마무리하고 또 아버지 하나님 새로운 한 해 기독교력을 은혜 가운데 감사로 시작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로 예배하게 하시며 하나님 바라고 원하기는 하나님께서 교회에 부흥을 주시고 새가족들이 뿌리를 잘 내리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며 그리스도의 비밀을 담대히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모든 성경 공부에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가는 발걸음마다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나옵나이다. 구역 예배와 또한 아버지 내일은 구역장님들이 주관이 되어져서 심야 기도하는데 하늘의 문을 여시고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원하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업장에도 복을 내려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정말로 믿음의 주인공들이 잘 나타나기를 원하고 우리 온 교인들이 십일조 생활 잘하게 하시되 아버지 하나님께서 정말 복의 근원되는 사람들로 주님 삼아 주시기를 원하고 아버지 하나님 내후년에는 우리가 사람도 세우려고 합니다. 이제 아버지 내년에 여러 가지 우리가 준비하는 과정들이 있는데 놀라운 은혜를 주시고 또한 헌당의 계획도 우리 갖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정말로 이슬과 같은 성령이며 땅의 기름짐이며 사람에 대한 축복이 있기를 원하고 아버지 하나님 바라고 원하기는 주의 은혜의 잔이 가득 넘치는 귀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선교의 비전을 갖게 하시고 아버지 나라의 통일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이 나라의 정의가 서게 하시고 악은 자멸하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온전히 주님의 뜻만이 완전하게 서기를 원합니다. 오늘 대심방의 여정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대심방의 여정에도 주의 복음 안에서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원하며 아버지 하나님 문창교회에서 세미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장해 주시고 오늘 만남마다 함께하여 주셔서 예수의 복음 안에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총회노회 시찰회 아버지 하나님의 뜻하시는 모든 일들이 잘 이루어지게 하시며 아버지 이단 사이버대학 또한 우리 대전기독교연합 회관 구입 하나님께서 우리 법인 설립 여러 가지를 도와주시고 우리의 안과박에 있는 일들을 주께서 진척할 수 있도록 도와주사 아버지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교회, 선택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기도의 영이 충만하기를 원하며 교회와 개인을 위한 일천번제도 받아주시길 원하며 말씀에 기름 부어주셔서 능력의 편팔 지혜의 말씀 예수 생명의 복음이 증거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시종을 위탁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8장입니다.
1절부터 8절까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누가 지혜자와 같으며 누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이냐? 사람의 지혜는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나니 그의 얼굴에 사나운 것이 변하느니라.
내가 권하노라. 왕의 명령을 지키라. 이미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였음이니라.
왕 앞에서 물러가기를 급하게 하지 말며 악한 것을 일삼지 말라. 왕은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을 다 행함이니라.
왕의 말은 권능이 있나니 누가 그에게 이르기를 왕께서 무엇을 하시나이까 할 수 있으랴.
명령을 지키는 자는 불행을 알지 못하리라. 지혜자의 마음은 때와 판단을 분변하나니
무슨 일에든지 때와 판단이 있으므로 사람에게 임하는 화가 심함이니라.
사람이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장래일을 가르칠 자 누구이랴.
바람을 주장하여 바람을 움직이게 할 사람도 없고 죽는 날을 주장할 사람도 없으며 전쟁할 때를 모면할 사람도 없으니 악이 그의 주민들을 건져낼 수는 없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 새벽을 깨운 모든 분들에게 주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옆에 분들하고 인사 한번 나누시겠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오늘 우리 저 시험 보는 친구들이 있는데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고요. 예, 마지막까지 하나님께서 잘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제 오늘 지혜에 대한 내용들을 쭉 이렇게 나열을 하면서 거기에 대한 귀절귀절들을 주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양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에 대한 말씀을 마음에 담고 우리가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지혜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나니 사나운 것이 없어진다. 예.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범죄형 인간이 된다. <laughs> 버스에 보면 예, 이래. 현상금 하나같이 사람이 험상궂죠. 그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해서 그런 거죠. 은혜를 받으면 부드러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얼굴에 빛이 나기 시작하는 거죠. 빛. 예. 그래서 은혜 가운데 있는 사람들 중에 이번에 모세라고 하는 사람이 십계명을 받고 내려올 때 얼굴에 광채가 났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얼굴을 참아보지 못해서 얼굴을 수건으로 가린 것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예, 여러분들이 얼굴이 다른 건 몰라도 빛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지혜가 사람의 얼굴을 빛나게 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안색을 살피는 거 아니에요? 안색. 예. 그 사람의 병색이 있는지, 그 사람이 이 희색이 만발한지, 그 사람의 얼굴빛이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지혜는 사람의 얼굴을 빛나게 한다. 두 번째는 왕 앞에서 급거이 물러나지 마라. 그러니까 우리가 화나는 일이 있다 그래갖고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는 것은 지혜가 아닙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좀 기분이 안 좋으면 박차고 나가버려요. 예, 교회에서도 뭐 재직회 하다가 박차고 나가버려요. 당회할 때도 어떤 사람이 과거에는 박차고 나가버려요. 그건 지혜가 아니에요. 그거는요. 예, 교회에 있는 모든 회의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예배 중간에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옛날에 있는 우리가 재직회록 같은 데를 본다든지 당회록 같은 데를 보면 어떠냐 하면요. 예, 맨 처음에 뭐 찬송, 말씀 그렇게 이제 하고 기도는 누가 하고 그 다음에 회의를 하고 맨 마지막에 주기도로 마치니 몇 시 몇 분이었더라. 그렇지 않으면 예, 아무개가 기도로 마치니 몇 시 몇 분이었더라. 예배 가운데 회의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령과 우리가 예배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15장에 있는 말씀에 보면 이제 구약의 먹는 문제 또 할례 문제를 가지고 갑론을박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때 야고보라고 하는 사람이 신진 세력들을 옹호를 하기 시작하죠. 우리도 이걸 하지 못했는, 지키지 못했는데 왜 우리도 하지 못한 것을 이방인에게 강요하려고 하느냐. 예. 그 내용들을 가지고 우리가 우상을 먹는 것, 피채 먹는 것, 예. 그리고 음행, 그리고 목매어 죽인 것만을 제외하고는 우리가 자유롭게 하자. 이것이 이제 기독교가 세계적으로 뻗어갈 수 있는 계기가 된 거죠. 실질적으로. 너무 만약 복잡했다고 하면 어려웠을 겁니다. 예, 실질적으로 러시아가 이제 강대한 나라가 되고 났을 때, 러시아 강대한 나라가 되고 났을 때 우리도 종교 하나가 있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종교를 이슬람을 택하려고 그랬어요. 원래는. 예. 그런데 이슬람이 결정적으로 술을 못 먹게 하는 거예요. 술을. 이 사람들은 보드카를 마셔서 겨울을 나야지 되는데, 그래서 동방정교회를 선택하게 됐던 거죠.
술을 뭐 권장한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런데 너무나 많은 제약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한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느냐 하면 성령, 이 뜻이 성령과 우리가 이 회의를 주관한 줄 아는 거예요. 회의는 인간의 생각으로 얘기하는 데가 아닙니다. 실은요. 성령과 우리가. 그래서 기도하고서 해야지 돼요. 기도하고서. 회의라고 하는 거는 기도를 해야지 되는 거예요. 성령과 우리가 이 회의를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근데 제가 뭐 지난주에도 수요일에 그런 말씀 드렸지만 한국에서 회의가 없어진 이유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싸운 거예요. 회의만 하면 싸워. 예, 그러니까 주일날 밥 잘 먹고 못하라, 은혜 받고, 회의하고 싸우고 가겠어요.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 회의가 점점 점점 사람들이 안 모이기 시작해서 지금은 재직회든 뭐든 안 모이죠. 당회 때만 사람들이 모이지 공동회에 누가 모이나 재직회 모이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안 모이려고 그래요. 왜 그러냐? 예, 와서 성령과 우리가 합심해서 우리가 힘을 합해갖고 이 길로 나갑시다. 이거를 갖다가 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꾸 회의를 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느냐 하면 기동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어제 제가 그런 말씀드렸지만 우리 교회에서 박무영 목사님이 우리 교회 안수집사님 출신이신데 정말 일을 많이 하셨어요. 박난희 권사님 지금 아버님이죠. 정말 그 기아대책에서 일을 훌륭한 일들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분이. 우리 근처에 이제 재개발 같은 지역이니까 거기도 이제 재개발 그게 있었는데 가서 살려고 하면 값을 올리는 거예요. 가서 살려고 하면 값을 올리는 거예요. 가서 살려고 하면 값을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 올리고 나니까 이거는 상대할 사람들이 못 된다. 그래갖고 지금 있는 자리에 갔는데 거기를 아주 싼 값에 매입을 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기관을 하려고 합니다. 그랬더니 수천만 원에 저 아름답게 리모델링을 다 해준 거예요. 거의 진짜 뭐 원가가 건질 수 있는지 모르는 정도로 저걸 깨끗하게 잘 해줘서 저 기아대책에 산 거죠. 근데 회의를 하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하면은 와가지고 우리가 갑자기 매입하려고 그래요. 그러면 또 그 중에 산 사람 가가지고 이 집 교회에서 매입하려고 그런다고. <laughs> 그러니까 이 정부를 얘기해. 그럼 가면 이미 또 집값이 올라져 있어. 예, 가가지고 그 회의하면. 그래서 점점 그런 일들에 대해서 보완이 필요하고 이러다 보니까 점점 회의가 안 되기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 모든 일을 하게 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일을 하려고 생각을 해야 그 사람이 롱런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롱런. 롱런이라고 하는 거는요, 길게 갈 수 있는 거는요, 반드시 바른 마음을 가지고 바른 자세로 물지개를 지고 가야지. 예, 그러지 않고 삐딱하게 가면 그 사람이 물동이를 이렇게 주고요, 어떻게 가겠어요? 예? 옛날 북청 물장수 봐보세요. 물을 날릴 때 보면 균형을 맞춰가지고 가야지. 그게 조금씩 흔들리면서, 예, 그래야 물을 날리지. 오래 모든 일을 하려고 하면 자세를 올바로 해서 바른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회의 같은 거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왕 되셨는데 그 앞에서 우리가 회의한다고 생각해야 돼요. 예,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가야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무슨 저 사람하고 내가 옛날부터 어떻고 저떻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거는요, 그 다음에 가서, 아, 김 집사 내가 요번에 그 발언한 거 좀 마음이 상했지? 그거는, 예, 우리로 따지면 청주나라 가가지고 칼국수 먹고 그거는 화해해야 될 문제고, 그래, 미안해. 그렇지만 입장이 이런 거 아니야. 그렇게 그거는 화해해야 될 문제인 거지. 하나님의 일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생각에 마음 가운데 정해져야지 되는 것입니다. 예. 나는 가급적이면 그 정부에 대한 이야기는 안 하려고 자제를 많이 해요. 우리 교인들도 이제 뭐 민주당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고, 예, 이 뭐 국민의힘 좋아하는 분들이 있고, 연령이 많은 분들, 우리 지금 옛날 장로님들은 다 민주당 파고, 국민의힘이고, 젊은 사람들은 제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안수 집사님들한테. 성경 공부를 하면서. 예. 어디를 찍었느냐? 괜찮다. 그랬더니 민주당이 5구, 국민의힘이 4구 그렇더라고. 한 명은 기권했고. 그게 우리 교회에 보면 젊은 사람들은 민주당 세력들이 많지. 그러나 황교안 총리를 잡아들이는 거는 올바른 게 아니에요. 그런 건 올바른 게 아니에요. 그건 서버를 열면 돼. 부정투표다 아니다를 갖다가 하려고 하면 그거를 입막음을 하려고 한다. 그러면 안 돼. 그거는요. 어떻게 하면 되느냐? 중앙 서버를 열면 돼. 그거는요. 그리고 자꾸 624대 0이거든. 사전투표가. 그럼 대구 경북도 그러면 사전투표할 때 왜 민주당을 다 찍었다는 거예요? 624대 0이야. 그걸 갖다가 까보면 되는 거지. 왜 이 엉뚱한 짓을 해요? 왜 나쁜 짓을 해요? 내가 정치에 대한 얘기는 안 하려고 했지만 왜 그런 짓을 해요?
무조건 편들면 안 돼요. 올바른 건 올바른 거고 틀린 건 틀린 거고 맞는 건 맞는 거고 진리는 진리 가운데 걸어가야 되는 거예요. 네. 이러면 저 사람이 좋아하고 싫어하고 우리 집 사람 뒤에서 이래. 왜냐하면 정치적인 얘기하면 찬반이 갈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사람의 인기를 따라서 가는 것은 올바른 게 아니에요. 필요한 때는 진리를 얘기해야 벙어리개가 아닌 것이죠. 우리가 예수 편에 서서 이 모든 일들을 해야 이 나라가 올바르게 갈 수 있는 거죠. 대통령이 왕은 아닙니다. 유토피아를 썼던 토마스 모아가 썼던 나라들이 지금에 있는 우리나라 같은 거예요. 이게 지상천국이라고 쓴 책의 내용이 지금 우리나라 같은 거예요. 올바른 것들을 잘 간직하며 나아가는 그것을 위해서 우리 기도해야 됩니다. 세 번째로, 예, 악한 것을 일삼지 마라. 예, 우리가 이제 보면, 그 전에 목동사거리 보면 현수막에 이렇게 써놨어요. 증인을 찾습니다. 옛날에 증인을 찾습니다. 그게 많았다가 이제 없어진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 서로 짠 거죠. 와서 내가 증인 어떻게 써주면 되겠느냐. 그래갖고 이거 뒷돈을 받았어. 증인을 찾습니다. 그래갖고 요즘에는, 예, 8번째 했던 사람이 꼬리를 잡혔죠. 왜냐? 가가지고 내가 증인 서줄 텐데 어떻게 증인 서주면 좋겠느냐. 악을 인삼으면 안 됩니다. 대학생 때부터도 머리가 올바로 가야 되는 거죠. 예, 차 보험을 갖다가 비싼 거 들어놓고 서로 박치기를 시작한 거예요. 예, 설마 학생들이 그 박치기 시작했는데 보험금을 갖다 잔뜩 받았죠. 근데 보험사끼리 링크가 되어져 있다가 보니까 8번째 걸려드는 거죠. 악을 인삼으면 안 됩니다. 젊어서부터 어려서부터 선한 것들을 갖다 가리킬 줄 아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네 번째는 시기와 판단을 잘해라. 때를 아는 지혜, 예, 결단을 내리는 지혜. 예, 이순신 장군의 한산대첩이라든지 노량대첩은 일본군이 물이 빠질 때를 몰랐던 거죠. 예, 물이 빠질 때를 몰랐던 거예요. 우리나라하고 뭐 이렇게 이제 저 뭐 명량대전 그걸 갖다가 뭐 1000만 이상을 1700만이 받다든가 학교까지 이제 돌려서 이제 그걸 봤습니다. 그런데 기독교 입장으로는 좀 그래요. 왜냐하면은 일본군 배는 여기다가, 예, 십자가를, 예수상을 갖다가 딱 십자가를 갖다가 오고, 우리는 여기에 무슨 해골을 달고 그러고서 이제 출발을 하니까 사실 기독교의 영향을 선하게 끼친 건 아닙니다. 예. 그리고 맨 마지막에 막 중들이 노를 젓잖아요. 기독교에게 유익한 건 아니에요. 사람들이 그걸 보면서 느끼는 게 뭐가 있겠어요. 예. 우리가 기독교 엔터테인먼트에 손을 대야 됩니다. 네. 기독교 엔터테인먼트에. 거기에 기발한 사람들이 나와줘서 이런 영화도 만들고 찍는 게 아주 중요하죠. 그런데 실은 우리는 활의 나라예요. 조선은 활의 나라입니다. 일본 사람들은 칼의 나라예요. 그래서 그 삼나무가 일본에 많이 발전했죠. 그 삼나무로 배를 갖다가 만들어서 와요. 칼을 잘 쓰니까 접근전을 하려고 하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접근전을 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그 명량대전 보면 접근전을 해가지고 거기서 막 싸우는데, 그거는 조선의 방식이 아닙니다. 그거는요, 네, 거리를 떨어뜨리려고 했던 거죠. 이 사람들이 자꾸 다가와서 접근전을 하려고 하는 걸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물이 빠지는 데로 가가지고 거기서 몰살을 시킨 거죠. 때를 아는 지혜, 결단을 하는 지혜. 저는 뭐 주식이라는 걸 해본 적도 없고 관심도 없습니다. 그러나 물이 빠지는 때를 안다는 건 중요하겠죠. 너무 시세를 모르면 잇사갈 지파에게 주었던 축복의 말씀이 있습니다. 시세를 알았다. 시세. 잇사갈 지파에게 시세를 알았다는 거예요. 시세를 아는 지혜가 있길 바라요. 시세를. 지금은 땅을 사야 될지 그 시세를 알아야 돼. 지금은 금을 사야 될지 시세를 알아야 돼. 예. 이 세상에 내가 지금은 저축을 해야지 될지 시세를 알아야 돼. 그래서 그 시세를 아는 지혜를 달라. 그거를 사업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기도해야 되는 거죠. 내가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시세를 모른다. 그 사람 문제가 있는 거죠. 오늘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이 땅을 잘 경영하고 영원한 나라의 축복의 주인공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내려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나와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와 지혜와 축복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시기를 알게 하시고 화가 난다고 회의 중에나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 앞에서 일할 때 급거이 자리를 나가는 사람들이 없기를 원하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고 계시는 그 지혜로 말미암아 얼굴이 밝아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는 바 올바른 공의가 이 민족 가운데 그리고 우리 교회에도 주님의 공의와 사랑이 강처럼 임하기를 원하고, 아버지 하나님 축복된 교회가 되고 이 나라가 바른 길을 걸어가기를 원하고, 아버지 오늘 시험 보는 친구들에게 지혜의 영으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오늘 모든 대신방과 여종들 속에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은혜와 지혜의 왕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에게 생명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을 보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감화 감동, 동행 역사, 축복 충만, 치료 능력 주심이 오늘 나와 예배한 모든 분들 온 교우와 교회, 일터 직장, 가정자녀, 앞날 위에, 대전과 나라와 민족 위에 이제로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